믿습니다. 또한 7절에 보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입니다. 이 긍휼을 입었으므로 말미암아 우리도 남의 죄를 정죄하지 아니하고, 네, 남을 판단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은 긍휼함을 입은 자이므로 우리도 남을 긍휼히 여기며, 네, 혹시라도 내 형제의 눈 속에 티가 보입니까? 네, 위하여서 기도하며 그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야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네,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는데, 네, 마음이 청결하다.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하는 자가 곧 마음이 청결한 자입니다. 그의 마음속에 네, 흑암이 있으면 감히 예수께서 네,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청결이란 무엇이냐? 곧 예수께서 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하는 자, 곧 예수의 영으로 충만한 자가 곧 마음이 청결한 줄 믿습니다. 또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네, 지극히 네, 당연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뤘습니까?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네, 그 성소의 휘장을 가르심과 같이 그리하여서 우리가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자리에 네, 있게 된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사랑과 헌신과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하여서 네, 우리는 자부심을 가지고 자긍심을 가지고 언제나 주님을 찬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는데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합니다. 네, 성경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의 삶의 존재 목적과 가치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호흡하며 기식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네, 그때 천국이 바로 우리 안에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네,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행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네, 반드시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는 핍박이 따르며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올바로 살자고 하면 이 땅에서 손해를 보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한 것들이 영적으로는 우리에게 부요함을 주며 영적으로 우리를 깨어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 달콤한 것들, 유혹하는 것들, 세상의 그 화려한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네, 이러한 세상적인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이미 거하시며 우리는 이미 영생을 받은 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네, 우리는 이미 하늘나라의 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네, 또한 마지막으로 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합니다. 네, 우리의 삶이 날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네, 하물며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에게도 이러한 상을 주셨다고 했는데 네, 하물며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고 하신 주님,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과 우리의 모든 네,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우리가 치료받고 회복되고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고 우리를 또한 네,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며 또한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오실 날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늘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